이번에 에이에스엠알 가겠습니다. 시, 시, 시작. 나랑 같이 놀자, 놀자, 주 카메라 핑키입니다. 요즘에 여기 춘천시 새로운 아이스크림 가게가 생겨서 샀어요. 이거는 메가커피에서 샀고요. 이 젤리는 또 새로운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샀어요. 와, 힘이 들어져요. 와, 스타주핑이다. 와, 반, 반짝핑이다. 이게 진짜 빛, 빛나는 게 맞나 이게? 왜? 시작. 오, 진짜 빛나는데. 오, 오, 야씨. 이거 추천해, 추천해요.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. 자, 이게 그림이 나와요. 그림이 나와요. 봐봐. 오, 우와, 진짜 그림 나와요. 봐보세요. 그림은 중간밖에 안 나오네. 빼야 되나? 빼면 안 돼. 빼야 되나? 진짜 빼야 되나? 진짜 빼주면 제가 이걸 부셨습니다. 아니, 이걸 부시는 건 줄 알았어요. 부시는 건 줄. 다행히 이건 잘 고쳐준다. 오, 그림이 잘 나오, 잘 나오진 않네, 이거. 이거 잠깐만요. 이게, 이게 진짜 나오는 게 맞나? 한 여섯 개, 여섯 명이 나온다 했는데. 어? 우와! 우와! 오, 이렇게? 이게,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. 버튼을 누르면 바꿀 수가 있어요. 깡총핑이랑 반짝핑이랑 이거는 또 그 잠깐 눈꿈핑이 아니라 빛나핑? 빛나핑? 스타츄핑? 여기에 여러 명이 있네. 잠깐만. 반짝핑, 어, 초록핑, 빛나핑? 그리고 여기 지금 우주선이 딱 봐도 깡충핑 거죠? 잠깐만요. 예. 그 다음에 오, 오 이거는 또 이건 이 캐릭터는 이 캐릭터 캐릭터 누군지 아나요? 이게 빛나핑이랑 반, 반짝핑이랑 초롱핑이랑 스타즈핑이다. 이게 가까이서 볼 때는 진짜 잘 보이거든. 그런데 어디 멀리서 보면 전 안 보여요. 자, 영화 같죠? 영화에 이거 원래 영화이고 깡총핑 키보드 반짝 똑같은 게 나오고 있어요. 손으로 가릴 수가 있네요. 이게 제가 사기당한 게 아니었어요. 계속 똑같은 것만 나옵니다. 이게 살짝 누르면은 조금만 가져요. 좀 세게 눌러야 돼요. 딸깍 소리가 이 한 개만 나면 사기고요. 사기 같지 않고 그냥 내 거인 같죠? 근데 딸, 따르, 따르르, 따르르. 어쨌든 이런 소리. 우와, 소파 여기가 지금 백, 오, 오, 침대에도 잘 부딪히네. 이거 그냥 손전등 같은데요? 이걸로 찾기 있어. 와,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거 고양이로 전용 놀 수 있겠는데? 이게 여기 있다 깜짝아 이렇게 하면 얍! 얍! <laughs> 고양이 전용. 잘 칵! 잘 칵, 잘 칵, 잘 칵! 이건 또 이제 재밌었고요. 자, 끝난 방법 아주 간단한 어디 갔지? 아, 불 켜러 갈게요. 이번에 드디어 불 켰고, 이거 레고는 다음 편에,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. 안녕.